자, 오늘도 여러분들의 수익을 위해서 가장 돈 되는 정보, 부자 되려면 꼭 알고 계셔야 되는 종목 브리핑 준비해 왔습니다. 오늘 짚어드릴 종목은 바로 이 뷰노라는 기업이고요. 많은 분들이 금일 급등에 관심 갖고 계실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 종목 어떤 기업이고 상승 모멘텀은 뭐가 남았는지 그리고 어디까지 올라갈 것인지에 대해서 자세히 브리핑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브리핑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 이 거래량 지표 단 하나로 대시세 종목 찾는 방법까지 준비해 놨으니 고수익 종목도 찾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뷰노는 우선 어떤 기업일까요? 바로 의료 AI 관련주입니다. 자, 의료 AI 관련주로서 딥러닝 기술로 엑스레이, CT, MRI, 안전 영상 등 의료 영상과 혈압, 맥박수, 호흡수, 체온, 심전도 등 생체 신호 등의 광범위한 의료 데이터를 분석하는 기업입니다. 현재 뷰노의 제품은 지금 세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바로 진단 솔루션, 그리고 예후 예측 솔루션, 그리고 바로 서버 등으로 이렇게 세 가지로 구분이 되어 있고요. 의료 부분의 인공지능 소프트웨어를 상용화를 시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특히 이 뷰노가 개발한 뷰노메드 기술은요, AI 의료 부문 이미 유명한 솔루션으로 좀 소문이 났고요. 병원에서는 이 기술들을 활용해서 예후 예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현재 의료 전 분야의 혁신을 이끌고 있는 기업이다까지 체크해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 기업의 매출은 어떨까요? 우선 제가 뒤에 좀 한 번 더 자세히 설명을 드릴 텐데 매출 역시 시간이 지날수록 계속 상승하는 구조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앞으로 미래 전망이 아주 밝은 기업이다까지 체크를 해두시고요. 뒤에 이어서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근데 의료 AI 관련주들 지금 여기 보다시피 좀 많이 오르지 않았나요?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꾸준히 의료 AI 관련주들 보셔야 됩니다. 자, 바로 이유는요. 챗 GPT를 시작으로 인공지능에 대한 시선이 굉장히 빠르게 변화하고 있습니다. 자, AI는 앞으로 우리의 일상에 앞으로 정말 많은 변화를 줄 기술인 것을 누구나 알고 있고요. 상용화한 기술이 하나둘씩 생활에 빠르게 스며들고 있습니다. 자, 특히나 이 의료 AI는 사람의 생명과 직결된 부분이다 보니까 수요가 정말 지금 주가처럼 가파르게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처럼 디지털 헬스케어 분야의 산업의 고성장, 자, 디지털 헬스케어 산업의 고성장, 그리고 정부의 적극적인 지원, 정부 지원까지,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 시장의 판이 커지면서 전 세계에서 의료 분야 AI를 도입한다는 기사가 연해 쏟아지고 있기 때문에 관련주들은 많이 올랐지만 지금이 상승 도입 구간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왜냐면 앞으로 이 기업들은 후퇴할 일이 절대 없기 때문입니다.
자, 그러면은 의료 AI가 좋은 것은 알겠다. 그럼 뷰노를 봐야 되는 이유는 바로 뭘까요? 바로 주력 제품인 이 AI 기반 심정지 예측 의료기기 뷰노메드 딥카스 때문입니다. 자, 이 딥카스가 미국의 FDA로부터 혁신의료기기로 선정이 됐고요. 내년 말까지 미국 FDA 승인을 받을 제품이 무려 3개가 될 가능성이 정말 많이 커졌습니다. 잠깐 이슈 헤드라인만 잠깐 보고 오시면요. 자, 뷰노 미국 진출로 제2의 루닛, FDA 줄줄이 허가 예정 이렇게 나와 있죠. 자, 내용을 제가 좀 정리를 해서 말씀을 드리면요. 의료 AI 종목 중에서도 이 뷰노는 높은 실적 가시성과 다양한 분야 솔루션 제공 또한 강점으로 작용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특히 아까 말씀드리려다 만 수익 구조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면은 이 뷰노메드 딥카스는 설치될 때마다 바로 고정 매출이 추가되는 구독형 모델을 채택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한번 설치를 하면은 사용할 때마다 누적 매출이 쌓여서 결국에 이 매출들이 설치를 한 게 쌓이고 쌓이고 쌓이다 보면은 누적적으로 쌓이고 폭발적인 성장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연초에 세웠던 목표가 바로 국내 40개 병원이었는데요. 이미 이 국내 40개 병원에 딥카스를 설치를 했고 올 3분기 대형 병원 5개까지 딥카스를 설치할 예정인 게 보도됐습니다. 자, 딥브레인 딥카스 LCT가 줄줄이 FDA 승인을 받을 것으로 전망이 되면서 기존의 국내 위주 매출로 인해서 상대적으로 시가총액이 낮았던 부분을 고려하면 이번 FDA 승인을 토대로 미국 시장 진출이 정말 얼마나 중요한 상승 모멘텀인지 가늠이 안 되실 겁니다. 자, 그래서 말씀드리는 거는요. 지금 한국보다 미국의 시장은 훨씬 크죠. 지금 시가총액은 너무 싸다. 이렇게 올랐지만 그래도 너무 싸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미 FDA 승인을 받고 너도 나도 좋은 걸 아는 순간은 그때 매수하면 당연히 늦기 때문에 이렇게 올랐어도 당연히 주목하셔야 되는 종목이다라고 체크를 좀 해두셔야 되고요. 가장 중요하고 가장 궁금하신 이 매매 타점에 대해서 어떻게 대응하셔야 되는지 다들 궁금하실 텐데 이렇게 나눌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수익 구간에 갖고 계신 분들, 그리고 지금 최고가에 사서 보합에 갖고 계신 분들, 그리고 신규로 매매를 노리시는 분들이 당연히 계실 겁니다. 자, 그래서 이분들은 고가 매도 타점이 중요한 시기이기 때문에 추후 그리고 하락에 대한 대응이 중요하겠죠. 이분들은 각각 가지고 계신 평단, 그리고 매입 단가, 비중 알려주시면은 따로 대응 방법 말씀드릴 거고요. 해당 부분은 위 상단 배너에 있는 번호 통해서 2번 미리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신규로 매수 타점 보고 계신 분들은요. 눌림목 구간에서 따로 실시간 대응 통해서 최대한 기회비용 살리고 수익 극대화할 수 있는 구간에서 신호를 잡아드릴 겁니다.
자, 좋은 종목인데 바로 여기서 사지 않고 왜 기다리나요? 라고 궁금하실 텐데요. 당연히 뭐 여기서 아니면 뭐 하다못해 여기서라도 수익 구간에 갖고 계신 분들은 여유롭게 가져가실 수 있지만 지금 최고점에 사신 분들 그리고 신규를 여기서 살까 말까 하시는 분들은요. 분석과 대응이 필요합니다. 자, 왜냐면 오늘 두 가지의 지표가 발표가 됩니다. 바로 소비자 신뢰지수 그리고 미국 노동부 그 졸츠가 발표가 되는데요. 구인이직 보고서 졸츠라고 하는데 그 두 지표가 발표가 됩니다. 자, 그런데 9월에 가면 뭐가 있죠? 바로 FOMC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부터 나오는 지표 발표는 FOMC를 앞두고 있기 때문에 지표 하나하나가 의미 부여가 굉장히 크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나 이 졸츠 보고서의 경우에는 예측치가 지금 좀 낮게 잡혀있기 때문에 시장이 정말 강하게 흔들릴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아무리 좋은 종목이라고 해도 당연히 시장 영향에 따라 주가가 급하게 조정을 받을 수 있고요. 특히나 이렇게 뷰노처럼 단기간에 급등한 종목 그리고 이슈로 상승한 종목들은 영향이 크게 올 수밖에 없습니다. 자, 왜냐면 개인들도 많이 따라 붙었기 때문에 휘두르기가 참 좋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부분을 고려해서 제가 장중 실시간 수급 그리고 시장 기술적 타점을 다 파악해서요. 최대한 저가 매수, 고가 매도 대응하실 수 있게 따로 타점 그리고 대응 방향, 고가 매수, 고가 매도 타점까지 잡아드릴 겁니다. 자, 참고로 제가 금요일 영상을 하나 찍어드렸었죠. 딱 두 개 찍어드렸었는데요. 자, 이렇게 YTN 모나미 찍어드렸습니다. 딱 두 종목 추천드린 이후에 주가가 바로 터져주는 거 보셨듯 모든 매매에는 이렇게 시나리오가 필요합니다. 자, 오를 수 있는 명분이 있었고 잡으셔도 된다고 말씀드린 이후에 터졌기 때문에 이렇게 딱 영상에서 찍어드리는 종목도 참 좋지만 이런 종목, 눌림목에서 잡아가면 좋은 종목도 지금 충분히 주목하셔야 됩니다. 자, 사실상 본업하시면서 이러한 부분, 뭐 시장 상황이라든지 어떤 종목이 모멘텀이 있는지 챙기기는 당연히 쉽지 않기 때문에 이 부분은 제가 위 상단 배너에 있는 번호로 2번 남겨주시면 모든 대응 무료로 실시간으로 깔끔하게 짚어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제가 원하는 것은 뭘까요? 바로 구독 그리고 좋아요, 여기에 수익 인증입니다. 자, 여러분들은 제 영상 보시고 문자 주셔서 수익 나신 이후에 이 부분 잘 진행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저는 이렇게 항상 좋은 종목 브리핑을 준비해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좋은 종목 뷰노 소개해 드렸습니다. 누구나 문자 한 번에 아까 보셨던 뭐 모나미나 YTN처럼 계좌 상황이 많이 달라지실 수 있고 많은 분들이 마이너스였던 계좌를 플러스로 전환시키고 계신데요. 절대 남일도 아니고 제가 원하는 것도 없는 만큼 이번 기회에 계좌 싹 뜯어 고치시고 상단 배너에 있는 번호로 2번 주시면 계속 지속해서 수익 날 수 있는 종목 함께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주 목표 수익률 200% 중에 YTN 그리고 모나미로만 월요일 50% 달성했고요. 한 번 더 오늘 매매해서 20% 수익률 챙겨드렸습니다. 자, 월요일, 화요일 둘 다 기분 좋게 수익 내드렸는데 오늘도 수익 정말 축하드리고요. 이번 주 목표 수익률 130% 남았습니다. 남은 기간, 이 남은 수목금 함께 130% 목표 채우고 시드 빠르게 불리실 분 문자 주시고 남은 금요일까지 한 주 또 빡세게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제 채널을 구독해 주시고 시청해 주시는 시청자분들 위해서 죽을 때까지 써먹는 거래량 보는 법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항상 이제 많은 초보자분들이 가장 많이 하는 실수가 하나 있는데요. 너무 많은 보조지표와 정보를 얻으려고 하는 집착입니다. 물론 많이 알고 공부를 많이 하시면 당연히 좋겠지만 실질적으로 이게 본업이 아니신 분들은 원래 본업을 하시면서 쉽지가 않으시죠. 근데 이제 제대로 알지 못한 상태에서 겉핥기식으로 공부를 하고 투자를 하게 되면 당연히 그 결과는 자기 자신이 책임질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누구는 이 보조지표가 잘 맞는다더라, 누구는 이게 좋다더라, 이 종목이 그렇게 호재가 크다더라, 이렇게 직접적으로 검증이 되지 않은 방법들을 이제 알고 대응을 하시면은 그리고 조금이라도 다른 경우의 수로 이제 기출 변형 차트가 나오거나 다른 상황이 나왔을 때는 감당이 안 되죠. 초보자분들은 사실 이 거래량 지표만 알고 계셔도 충분히 반은 먹고 들어가고 여러 기출 변형들을 대비하실 수가 있습니다. 바로 거래량 지표는 이게 뭐가 중요해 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은 잘 써먹지도 않은 등록해둔 보조지표 다 지우셔도 된다고 장담드립니다. 일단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요. 여기서 설명드릴게요. 어제보다 거래량이 작으면 음봉이고요. 파란색 봉, 그리고 어제보다 많으면 양봉, 이렇게 빨간색 봉을 뜻하는 게 거래량의 기본입니다. 자, 그럼 어떤 종목이 상단을 돌파하면서 올라갈 때 거래량이 이제 양봉인 게 좋을까요? 음봉인 게 좋을까요? 당연히 음봉인 게 안 좋습니다. 양봉인 게 좋습니다. 왜 가격이 이제 비싸지는데도 불구하고 사는 사람이 더 많아져야 당연히 주가가 올라가겠죠. 여기서도 보시면은 이날 이제 올라가는 타이밍에, 여기서 주가가 올라가는 타이밍에 터졌기 때문에 추가 상승이 발생할 수가 있었고, 여기서도 마찬가지죠. 이날 더 많았기 때문에 추가 상승이 나올 수가 있었죠. 이제 위에서 나오는 차익 실현의 물량까지 다 받아주고 올릴 힘의 척도라고 판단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당연히 많아져야, 이제 거래량이 많아져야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반대로 이제 눌림목 구간에서는 거래량이 양봉인 게 좋을까요? 음봉인 게 좋을까요?
이거는 좀 고민이 되실 수 있습니다. 다만 이제 답은 음봉이 좋습니다. 전일 대비 이제 거래량이 낮게 되면요. 거래량이 낮으면 낮을수록 일단은 좋습니다. 하지만 이제 적어도라는 선이 있잖아요. 그게 여기서 이만큼 낮아진다. 그럼 의미가 없죠. 적어도 절반 이하로 거래량이 확 죽어야 반등이 나올 확률이 높습니다. 내려가는 와중에 거래량이 동일하게 많다는 것은 그만큼 계속 가격이 내려가도 팔고 싶은 사람이 많다는 뜻이고, 사주는 물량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파는 물량이 압도하고 있기 때문에 당연히 주가가 내려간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근데 주가는 이제 떨어지는데 거래량이 적다, 즉 파는 사람이 적다 이러면은 당연히 우리는 반등이 나올 수 있겠다라는 합리적인 의심을 해야 합니다. 단순히 여기 보이는 이평선이 어쩌고 볼린저 밴드가 어쩌고 이런 보조지표도 당연히 중요하지만요. 그런 종목이 이제 제대로 분석이 안 되는 것보다는 차라리 이렇게 똑바로 볼 줄 아는 거래량 지표가 훨씬 개인 투자자분들께 효율이 좋습니다. 일단 거래량으로 눌림목에서 대처, 단타할 때 추가 상승 여부까지는 이렇게 쉬운 방법으로 접목을 좀 시켜보실 수가 있는데, 사실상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것은 에코프로나 금양같이 크게 터지는 종목 그런 건 어떻게 찾냐 이런 게 궁금하시겠죠? 이 또한 당연히 거래량에서 눈치채실 수 있습니다. 다른 거는 의도적으로 다른 거라고 하면 이평선 그리고 볼밴, 매물대 이런 거는 다른 거는 의도적으로 주가를 세력이 누르고 추세를 이탈시키고 그리고 시장이 전반적으로 빠져서 하면은 당연히 망가지게 되어 있지만 거래량은 속이기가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급등하는 종목들은 항상 급등하기 전에 일정 패턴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박스권에서 급작스러운 거래량입니다. 박스를 그리는 종목은 여기서도 박스를 그렸고 굉장히 많습니다. 그냥 아무거나 찝어도 사실상 박스를 그을 수는 있는데 여기서 급작스러운 거래량이 들어오는 종목은 한정적이죠. 갑자기 평소와 다르게 이 종목이 엄청난 매수세가 들어왔다. 그러면 어떻게 됐는지 한번 차트로 제가 보여드릴게요. 오늘 반등을 한 종목 중에 한일사료라는 종목이 있죠. 이 종목 옛날에 한번 이렇게 갔을 때의 흐름을 보시면요. 이렇게 놓고 볼게요. 2022년도 2월부터 볼까요? 그리고 조금 더 작게 해서 여기부터 이제 좀 보시면은 이렇게 볼게요. 여기서 박스를 최저점이 이거 너무 작게 나오네. 이렇게 그어 봅시다. 자, 이렇게 박스가 엄청 좁은 구간에서 움직이지만 사실 1,800원에서 2,200원 사이면은 거의 이제 2,000원이면 200원이 10% 정도니까 한 20% 구간인 박스 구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이제 박스를 그리고 나면요. 갑자기 여기서 이 구간부터 11월부터 이제 생각을 한다면은 아무런 이제 거래량이 없다가 아주 툭 하고 여기서 거래량이 터집니다. 그쵸? 거래량이 갑자기 들어오기 시작했죠. 그리고 나서 바로 올리느냐? 아니죠. 개미를 바로 털어버립니다. 여기서 이렇게 올려놓고 올린 것보다 더 많이, 더 이상으로 빼서 개미를 다 털어버립니다. 다만 이제 박스를 이탈하지는 않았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박스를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여기서 근데 여기서 하락이 나올 때 아까 말씀드린 거래량도 절반 이하로 나왔고 주가만 빠졌네. 합리적인 의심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그러면은 우리는 여기서 거래량이 안 나온 것을 확인을 했다면은 이쯤에서 이제 매수를 좀 해볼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쵸? 그러면은 여기서 매수를 했다면 물론 여기까지만 가서도 수익을 먹을 수 있겠지만 이렇게 상단에서 내려오는 물량이 한 번 더 나왔음에도 거래량은 절반 이하로만 조정이 계속해서 나왔죠. 그러면은 그럼 아직 다 나가지 않았겠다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쵸? 그리고 나서 여기서 상단 돌파하면서 엄청난 대량 거래량이 들어왔지만 그 다음날 또 한 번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올랐죠. 그리고 조정이 이제 나왔지만 어느 정도 조정이 나왔지만 50% 이하로만 조정이 나왔기 때문에 아직 세력들이 다 안 나갔구나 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쵸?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한 번 더 슈팅이 나왔고 또 50% 이하, 그렇기 때문에 또 슈팅 나왔고, 그리고 또 한 번 추가 거래량이 터졌기 때문에 추가 상승이 나왔고, 그 다음부터는 여기서 뭐 계속해서 거래량이 어느 정도 조정을 받다가 나가지 않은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죠. 여기서 터진 거래량은 주가가 떨어질 때 나온 게 아니라 위아래로 움직이면서 이제 꼬리 보시면은 나온 거래량이기 때문에 뭐 이것도 자세히 말씀드리면 너무 오래 걸리기 때문에 패스하고요. 충분히 이제 주가가 50% 이하에서만 조정을 받았기 때문에 들고 갔다면 여기서 이 대시세를 다 먹을 수가 있었겠죠. 2,000원에 산 종목이 15,000원 가는 것까지 이제 보실 수가 있었을 겁니다. 제가 지금 뭐 이평선이나 매물대 그리고 CCI, RSI 뭐 이렇게 흔하게 보는 보도지표 하나도 없이 충분히 설명을 드렸죠. 이렇게 거래량만 봐도 우리가 여러 가지 상황에 충분히 굉장히 높은 확률로 대시세가 나오는 종목을 파악할 수가 있고요. 제가 드리는 이 짧은 설명만 듣고 차트 보셔도 바로 차트가 다르게 보이실 겁니다. 물론 보시다 보면 처음에는 이제 직접 찾아서 매매를 하지 않는 이상, 아, 이 종목이 여기에 접목해도 되는 게 맞나? 이렇게 보는 게 맞나? 하실 수는 있지만 당연히 더 디테일한 부분, 아까 말씀드린 여기서 거래량이 50%가 넘은 거는 어떻게 하나요? 여기서 사실 떨어진 게 아니라 위아래로 움직이면서 생긴 거래량이기 때문에 뭐 분봉까지 보면 조금 더 자세하지만 이렇게 말씀드린 더 추가적으로 디테일한 부분은 따로 연락 주시면 봐드리도록 할 테니 진짜 수익 보고 싶으신 분들은 당연히 연락을 주시면 되겠죠. 저도 뭐 가장 궁금하신 뭐 지금 갈 종목은 뭐냐 이런 거는 뭐 영상으로 말씀을 드려도 되지만 당연히 최소한으로 제 영상 좋아요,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문자 보내주시는 성의를 보여주신 분께만 이 거래량으로 찾은 대시세 예상 종목 바로 찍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박스권에 있는 종목들은 굉장히 많고요. 이렇게 박스권에 있는 종목 중에 거래량이 나오는 갑자기 툭 하고 올라오는 종목도 많습니다. 다만 이제 안 간 종목이 많지만 시기와 크기의 차이일 뿐이고 최대한 우리는 적은 기한 내에서 많은 수익을 올릴 수 있는 종목을 선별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디테일한 부분은 문자 주시는 분들만 말씀드릴 테니 아까 말씀드린 대로 상단 배너에 있는 문자 통해서 입원 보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